시로 그린 겨울.
시쌤이 어느 날 재밌고 반짝이는 생각을 했어요. 어린이 시인을 직접 찾아 나서기로 한 거죠. 누가 누가 시쌤을 만나게 될까요? 친구들, 시쌤이 띄운 풍선을 우리도 따라가 봐요.
제목 눈사람. 지은이 댕구. 눈사람 댕구 눈. 아, 시가 떠오르지 않아. 깜짝이야. 아니 이게 뭐지? 웬 주머니가 들어있네. 아니 이분은 시쌤? 오!
겨울이 오면 겨울이 오면 겨울이 오면.
아우, 겨울 오면 어쩌겠다는 거야.
아우, 얼어 죽겠다. 빨리 가자 그냥.
오, 오, 오. 겨울이 오면 알아붙겠네. 이렇게요.
에?
이렇게 알았지?
가자, 가자.
어디 가세?
오케이.
아, 왜 이렇게 가사가 안 떠오르는 거야? 아, 진짜. 어? 어? 그 유명한 시쌤의 동시 캠프가 열린다고? 어? 그래, 지금 여기서 노래 부를 때가 아니야. <laughs> 가자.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겨울바람 때문에 꽁꽁꽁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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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시쌤이 왔어. 빙구 샤샤 어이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시쌤. 우와, 진짜 만나서 반가워요. 아, 저기 있잖아요, 시쌤.
네? 응?
오늘 이거 가져오는 거 맞죠?
맞아.
이거 시주머니라고 하던데 이걸로 뭘 하는 거예요?
네.
어?
이 시주머니의 선생님이 뭔가를 꺼낼 건데.
뭘까?
짜잔!
어?
짜잔!
어?
어?
겨울?
겨울!
어?
우리는 이 겨울을 시주머니에 담아서 시로 만들 거야.
에?
눈이다, 눈. 저기 눈이야.
어디 눈이 왔어?
저기 눈.
건우가 눈을 찾았어.
<laughs>
그래, 맞아. 눈도 겨울에 한 일부거든.
어? 샤샤는 고드름, 고드름, 수정 고드름.
고드름 투정 고드름.
고드름을 찾아서 시주머니에 넣으면 좋겠다.
우리들도 겨울 찾으러 가자.
출발!
출발!
우와, 겨울 찾으러 가자.
얘들아, 빨리 가보자. 겨울이 어딨지?
우주랑 같이 가야지.
겨울아, 같이 놀자. 겨울아. 짜잔! 겨울을 찾았다.
옥수수.
옥수수.
자, 붙어보자.
나가 먼저.
하나, 둘, 됐다.
됐다, 두 개.
나무. 이게 뭘까? 뭐처럼 생겼어?
나뭇잎.
너무 말랑말랑해. 가방에 넣으면 가방이 젖을 것 같아. 이거 넣어야지.
이것도 막.
빠졌어?
네.
있잖아요, 가보자.
네!
우와,
여기 있다. 나무 껍질.
오.
근데 나무 껍질도 겨울일까?
겨울이지 않을까? 왜냐면 나무는 사계절 내내 있으니까 겨울 중 하나지. 봄, 여름, 가을, 겨울 모두 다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오, 또 어디가?
우와! 여기 잣나무에 열매가 있는데 엄청 길다.
우와, 잣나무 열매야 이게?
응.
오, 이것도 겨울인가? 아유, 왠지 여기가 하얘가지고 겨울 같아, 맞지?
그럴걸? 하얘니까. 잣나무는 겨울 내내 초록색이잖아. 그니까 다른 나무들과 좀 다르지 않아? 그러니까 겨울이랑 알맞을 수 있지. 특별하게. 솔방울은 이거야. 솔방울은 하얀 게 없잖아.
오, 솔방울 하얀 게 없어?
솔방울은 이렇게 동그라고 잣나무 열매는 이렇게 길쭉하잖아. 그래서 좀 솔방울과 달라.
우와, 그러면 얘는 소나무에서 떨어진 거고 얘는 잣나무에서 떨어진 거야?
응. 또 넣고 둘 다 넣어야지.
겨울에도 초록색인 나무, 소나무랑 잣나무를 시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와!
나 고구마 못 봤는데 고구마 어디서 본 거야?
고구마 원래 겨울에 먹으니까 또 겨울이야.
건우야 같이 가. 선생님 늙어서 힘들어. 가자 가. 선생님은 저기 여기 가려면 허리가 아파. 좀 내려가 주시면 좋겠어.
근데 여기는 겨울이 더 많아.
여기가 더 겨울이 많아.
대박.
우와, 안 차가.
안 차가워.
차갑지?
콧물 날 것 같아. 콧물도 겨울인가?
오, 그래. 콧물도 겨울이야.
그럼 콧물을 여기다가 넣어. <laughs> 아니, 콧물이 왜 이렇게 더러워? 응, 아주 맞아.
이거는 감이 아니야. 이게 감이야.
그거는 단감이고 이거는 홍시지. 똑같아. 어차피 감이 이게 더 많이 익은
우와.
우와.
감이고.
감이랑 홍시랑 달라?
조금
홍시는 먹으면 물렁물렁하고 사르르 녹는데 감은 아삭아삭하고 달콤해.
저 위에 있는 거 뭐야?
저거 감을 말린 거야. 곶감이라고 해.
아짜! 오, 짰어. 오, 오.
오,
얘들아, 그럼 곶감은 겨울일까?
차가우니
겨울이지 않을까? 왜냐면 겨울은 건조하니까 말리기 더 쉬울 거 아니야. 그러면 먹기도 더 빨리 먹을 수 있고 이건 빨리 마르니까 많이 많이 아껴 먹을 수도 있고 와구와구 먹어도 계속 계속 생기고 그러니까.
오, 다현아, 곶감은 왜 겨울이야?
나는 차가워서 그런 거 아닐까? 얘가 조금 더 차갑잖아.
이 초록색은 뭐예요?
이 초록색은 시래기지.
시래기.
이거요?
무청을 말리면 시래기가 됩니다.
윤동주 시에도 시래기가 나올 때 있어요.
오, 이것도 먹는 건가요?
정말이야?
네.
어, 네.
들었어? 윤동주 시에도 시래기가 나올 때가 있대.
어, 누가? 다현아, 진짜야?
시래기 처마 밑에.
시래기 처마 밑에라는 구절이 나왔어?
네.
겨울, 윤동주. 처마 밑에 시래기 다래미 바삭바삭 추워요. 길바닥에 말똥동그래미 달랑달랑 얼어요. 있잖아요, 시는요 엄청 아름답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얘는 못생겼어요. 어떻게 이게 시가 돼요?
이 못생긴 것에서 아름다움을 찾아내는 게 바로 시예요.
오, 그렇구나.
우리 겨울의 야채 시래기를 한번 볼까?
오,
와.
지금은 이게 바삭바삭 부서지는데 얘들이 한번 만져보자. 진짜 한 가닥씩 한번 만져보자. 건우도 만져보고 다현이도 만져보고. 여기서 이상하고 귀여운 소리가 들려.
우와.
오, 이거
뭔가 만지면 바삭바삭 소리가 들려.
그리고 자꾸 부셔져요.
맛스럽다.
부셔지지. 그리고 냄새도 맡아볼까? 냄새도 한번 맡아보고.
냄새. 아, 오,
냄새 어떤 냄새나?
안 좋은.
오, 오,
안 좋은 냄새, 풀 냄새 나네. 마른 풀 냄새가 나네.
풀냄새.
풀 냄새 나는데 맛은 좋아요.
오, 마른 냄새가 나요.
좋아, 난 좋아.
맛은 좋아요.
똑똑 부러지네.
우리가 눈으로도 보고 귀로도 듣고 냄새도 맡아보고 관찰하는 거야.
약해.
오.
자세히 봐야 되고 오래 봐야 돼. 그래야 우리가 찾은 겨울이 우리 친구가 되는 거야.
우와, 뭐가 있을까?
우와.
얘들아, 우리 시주머니에 겨울을 꾹꾹 많이 많이 담아왔지?
네!
하나씩 하나씩 꺼내서 살펴보고 어떤 하나를 골라서 상상도 해보고 공감도 해볼 거야.
보전에
무엇이
보자.
시주머니
들었나?
댕구도 많이 좋았죠.
무엇이 들었나?
우와, 무거워, 무거워.
오호.
우와,
어머, 어머나 세상에.
빵.
보자.
겨울, 겨울.
나와라, 겨울.
호빵.
또 뭐가 있지?
호빵. 아, 우주는 막 가득 찼네. 응? 어머, 우리 친구들 이렇게 겨울을 가득가득 담아온 거야?
네? 네!
와우.
와, 대단한데.
엄청 많이 가져왔어요.
욕심쟁이 샤샤.
아하.
서원이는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
얼음이요. 산같이 생겼어요.
이 작은 얼음을 보고 산을 떠올렸구나. 우리 도진이는 와, 여러 가지 가져왔는데 솔가지를 꺾고 왔네.
소나무요.
그 소나무가 왜 제일 마음에 들어?
아, 이렇게 해서 청소를 할 수가 있어요.
어머나, 댕구 들었어 지금?
오.
우와!
네, 듣고 있어요.
지금 뭐라고 했는데?
소나무 가지로 청소를 할 수 있어요.
청소를 할 수 있어. 그러면은 우리 도진이가 저 소나무 가지를 뭘로 본 거야?
빗자루로 본 거죠.
그렇지. 도진아, 그게 바로 시야. 와, 도진이 발표 멋있었어. 우리 박수 쳐줄까?
박수!
건우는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
옥수수요.
옥수수인데 알은 다 어디 간 거야?
아, 여기 있어요.
알을 뗐구나.
왜냐면 이걸 때문에 이렇게 둥글기로 쓸 수 있잖아요.
우와!
들었어. 댕구 적고 있어?
우와!
지금 놀라운 말이 나왔어.
우리 친구들 다 시인이에요.
누가 저 옥수수 막대기로 등을 긁겠니? 그치? 그렇지만 지금 어머, 건우 긁고 있잖아. 시원해, 건우야?
<laughs>
아, 최고네. 자, 우리 이렇게 뽑은 우리의 보물 한 가지씩 가지고 직접 멋있는 시를 써보자.
와우!
떠오른다.
떠오른다 시.
말이 퐁퐁퐁, 시가 뿅뿅뿅, 시주머니 덕분에 예쁜 너의 말, 웃긴 나의 말, 시주머니 덕분에 어디서
어디서 이 마음이 떠올랐는지,
여기서인지
여기서인지 너무너무 궁금해.
너무너무
말이 퐁퐁퐁 시가 뿅뿅뿅
어떤 시가 나올까?
자, 우리 누구부터 시를 쓸까?
저!
아, 건우부터 해볼까?
네.
건우 아까 뭐 골랐었지?
옥수수 마법.
옥수수. 마법을 붙였어?
우와.
옥수수를 쓰고 있는 거야? 건우가 시를 시작했어.
우와.
건우가 시를 시작했다.
멋있어.
어머, 건우야, 아까 옥수수를 갖고 우리 건우 뭘 했었지?
등 긁었어요.
<laughs> 그걸 시처럼 표현해보자.
등을 긁을 수 있어.
등을 긁을 수 있어. 마법이 일어나면 옥수수가 등글개로 변신을 하는 거야.
마법으로 등을 긁으니까 더 효자손보다 잘 긁어지는 거야.
그렇지. 도진이가 너무너무 잘하네. 우리 도진이는 아까 무엇을 골랐더라?
솔가지 끈끈이 빗자루.
어머, 솔가지만 고른 줄 알았는데 벌써 제목을 골라버린 거야?
네.
아까 도진이가 뭐라고 했지? 이 솔가지가?
빗자루라고 했어요.
그렇지.
우와.
빗자루 중에서도 또 어떤 빗자루라고 했더라?
끈적끈적해서 먼지가 잘 달라붙는 솔가지요.
도진이가 솔가지를 만져보니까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었어? 바로 그걸 촉감이라고 하는 거야.
오.
촉감. 시가 막 나오고 있어.
후두두?
후두두.
우리 다현이는 아까 보물로 시주머니에서 꺼낸 게 뭐였더라? 그 옆에 있네.
마른 고추.
마른 고추. 제목을 고추라고 할 거야? 뭐라고 할 거야?
고추라고 하려고 했는데요. 얘가 지갑 같아서 고추 지갑 어떨까요?
어머머, 지갑 같대.
우와.
고추 지갑이라니. 와, 진짜 상상력이 너무 풍부한 것 같아요.
옛날엔 동전 같은 게 노랬지 않아요?
금이라든지 엽전이 좀 노란색 엽전이 있고 그랬을 수도 있지.
오.
맞아.
우리 맨 처음에 어떤 말로 시작하면 좋을까?
씨앗 동전이 들어있네.
우와.
우와.
세상에, 세상에.
고추를 많이 모으면
깜짝 놀랐어요.
너무 놀랐어.
우와, 좋아.
어머나.
부자 되겠네.
너무 좋은데?
응.
제목 소나무 옷. 지은이 댕구. 소나무는 옷도 없이 겨울에 추워 어떡하나. 괜찮아, 괜찮아. 나무 껍질이 내 옷이니까. 겨울바람 쌩쌩 불면 나무 껍질 옷 꼭꼭 껴입지.
우와.
솔가지 끈끈이 빗자루 지은이 전도진. 한겨울에 솔가지가 후두둑 후두둑 하나 주워서 청소나 해야겠다. 끈적끈적한 빗자루이니 먼지를 다 잡아서 깔끔해지겠다.
옥수수 마법 글 그림 유건우 등을 긁을 수 있어. 연필을 만들 수 있어. 가루 만들어서 씻을 수 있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자,
나는 저게 팍 하고 나오는 게 너무 신기했어.
진짜 진짜.
건우는 저거 순식간에 썼거든.
우와.
그게 마법이에요?
그게 바로 시의 마법이라는 거지.
시의 마법.
우와, 시의 마법.
얼음산 지은이 김서원. 얼음산에 눈이 오고 눈이 오니까 하얀 산이 되었고 더 추워져서 얼음이 되었네. 눈이 조금 남아있고 얼음은 많이 있네. 눈을 파서 흙을 찾고 눈에서 눈장난도 치네. 얼음산이 점점 녹아가네. 그래서 원래 모습을 찾았네.
고추지밥 지은이 정다연. 고추지갑 안에 씨앗 동전 있네. 고추 많이 모으면 부자 되겠네.
우리 친구 시를 보고 나니까 앞으로 그냥 지나칠 수 없을 것 같아. 너무너무 귀한 황금빛 동전으로 보이는 거야. 이게 다 시가 만든 매직이에요. 시가 했던 이런 상상력의 힘을 우리 잊지 말아요.
네.
네.
우와, 정말 멋지다, 시는.
아, 동시 캠프 갔다 오고 나니까 시가 막 떠오르는 것 같아.
<laughs> 오, 오.
저기 봐. 달, 달, 달. 응. 달, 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쟁반 짜장면?
쟁반 짜장면? 배고프다.
어,
아, 그 시도 밥을 먹고 나서 하는 거거든.
맞아, 맞아. 아, 먹으러 가자. <laughs>
달, 달, 무슨 달, 쟁반 짜장면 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내 배 위에 떴지.
쟁반 짜장면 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laughs>